안녕하세요. 라라민숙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6월 베란다 요 6월에 가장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신종 트리초스 <clears throat> 신종 트리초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요거는 신종 트리초스는 요렇게 잎이 파마한 것처럼 꼬불꼬불 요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 줄기 끝에서 이렇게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는데, 저는 요거 트리초스 처음 키워봐요. 요거 트리초스에 대해서 찾아봤더니 신종 트리초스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나와 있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신종 트리초스는 예전에 그 트리초스처럼 똑같이 그렇게 키우면 된다고 하고요. 요 트리초스는 요 사게 된 이유가 베란다에서 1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다고 그래서 샀어요. 베란다에서 요즘에 햇빛도 많이 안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꽃도 키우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 요 트리초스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흠뻑 물만 주면은 이렇게 반그늘에서 이 꽃도 많이 피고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요 트리초스는 까다롭지도 않고 수월하게 베란다에서 6월, 7월 이렇게 잘 키울 수 있는 식물로서 공기정화 작용도 하고 요거는 트리초스는 보통 요거 베란다에서 요즘에 키울 때 꽃이 안 들어와서 저는 이 베란다 밖에 그 화분걸이대를 달아서 그쪽에서 햇빛을 많이 쬐게 해주고 키우는데 요 트리초스는 그늘에서 이렇게 반그늘에서 잘 자라주기 때문에 무난하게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키우는데 생각보다 꽃도 예쁘고요. 까다롭지도 않고 그래서 수월하게 키우고 있어요. 근데 이 트리초스는 이렇게 립스틱처럼 이렇게 꽃받침에서 그 안에서 빨간 꽃이 이렇게 쏙 나오기 때문에 요것을 립스틱 닮았다 그래서 립스틱 플랜트라고도 불린대요. 그리고 또 요 트리초스는 고온다습도 좋아하고 해서 실내 베란다에서 키우기 수월한 식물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봄에 9,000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 그 기대 이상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. 꼬불꼬불 잎도 이런 잎도 처음 보고 꽃도 좀 특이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꽃도 예쁘고 꽃받침도 꽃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되게 되게 신기한 꽃이에요. 얘를 산 이유는 베란다 실내에서 온도만 맞으면 사계절 꽃을 피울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샀어요. 요즘같이 일주량이 짧을 때는 아주 적합한 베란다 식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핀 트리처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저희 집 베란다는 지금 꽃들이 일주량이 짧기 때문에 이런 목마가렛이나 저기 다이시아 같은 거는 베란다 바깥에 화분 걸이대에 놓고서 낮에 일주량을 흠뻑 쬐 수 있게 베란다 걸이대에서 기르니까 잘 자라주고 있어요. 저번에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한련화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 다이시아도 그렇고 그 전에 영상에 올렸던 여기 빨간 요거 빨간 것 요것도 아직까지는 잘 자라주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실내에서는 그래도 무난하게 자라는 게 베고니아, 요 베고니아하고 여기 빨간 베고니아는 한 4개월째 이렇게 많이 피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에까지. 그래서 잘 자라고 있고요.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 그 베란다 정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